뜨개실을 유럽에서 직수입하는 방배사이길 뜨개숍 아무핸드웍스를 소개합니다. 포근한 느낌의 가게에 들어서면 유럽의 한적한 시골 농장에서 출발한 아름다운 실들이 한가득이에요. 독보적인 색감과 품질 좋은 양모의 촉감은 직접 보고 만져보셔야 해요. 양의 품종에 따라 같은 울섬유도 다른 특징을 가졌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아무핸드웍스에서 경험해보세요. 초보자들이 접근하기 쉬운 실부터 더 다양한 실을 사용해보고 싶으신 경험자들까지 마음에 쏙 드는 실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안쪽의 공방 테이블에서는 전문가 선생님들과 내가 떠보고 싶었던 도안을 끝까지 완성할 수 있는 자유뜨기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어요. 아무핸드웍스 매장에는 바늘은 물론 영국에서 들여온 자개와 올리브나무 단추까지 한 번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가벼운 손으로 들러주세요. 소품부터 의류, 인형까지 뜨고 싶은 건 뭐든지 도전해보세요.